아따, 오늘 날씨 몇 도고? 예? 삼 도. 예? 오늘 날씨 삼 도. 베라크루즈. 예? 오늘 뭐 보고 있느냐면, 예? 에어컨 보고 있습니다. 에어컨. 추워 죽겠으면 추워 죽겠어. 어? 차주분이 에어컨이 좌우가 다르대. 냉기가 다르대. 그래서 한번 보고 있거든요. 근데 내가 보면 똑같아. <laughs> 어? 온도계가 거짓말 안 하죠. 아우, 추워라. 끄고 히터도 보자. 응? 차주분이 불편한 게 뭐냐면 좌우 온도 차이가 생긴다 이거지. 좌측 우측. 응? 그래서 지금 그걸 보고 있는데, 아, 손도 시릴 거야. 응? 이 차주분은 제네레이터 재생 꼽았다. 재생 꼽았지?
네.
재생 꼽았다는데, 그럼 왜 재생을 꼽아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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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기도 힘든데 왜? 그냥 새거 꼽아 쳐야지. 응? 차주분이 소리가 찌그덕 찌그덕 뭐 찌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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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리 난다고요?
네.
응? 난 몰라요. <laughs> 난 몰라. 내가 더 이상 뭘 얘기해야 되겠노? 응? 그래, 쉬운 차들은 저는 좀 그래 생각해요. 제네레이터가 교환하기 쉬운 차들은 재생 꼽아도 돼.
음.
맞잖아요. 어, 고장나면 다시 새거 꼽으면 되지 뭐. 응? 베라크루즈는 제네레이터 들려면 에어컨 가스까지 다 빼야 돼요. 응? 그래서 새거 꼽는 거라. 이십팔만 팔천삼백 원인가? 이십팔만 팔천삼백 원 아마 맞을 겁니다. 저번 달에 제네레이터 몇 개 바꿨는지 모르겠네. 이제 머리 외웠습니다. 외웠어. 응? 제네레이터 많이 바꾸다 보니까 부품값을 외웠다. 그거는 많이 하다 보면 외워져 그냥. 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가면 또 까먹는데 또. 응? 그래서 히터하고, 응? 히터하고 에어컨 보고 있습니다. 왜? 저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가 고장났는지 안 고장났는지 그거 볼라고 지금. 응? 어? 어, 히터는 좀 차이가 나네. 좌우가 차이 나네.
많이 나지?
어. 에어컨은 같은데 히터는 차이가 난다. 응? 히터는 차이가 나네. 삼십구 도, 팔 점 육 도. 네.
희한하네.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가 고장나는지 뭐가 고장나는지 모르겠네. 와, 마이너스 칠 도입니다. 오늘 마이너스 칠 도. 응? 오늘 마이너스 칠 도. 와, 사십 도, 구 도. 좌우가 다르긴 다르네. 아, 이래, 이래 내려보면 억수로 그거 한데. 자, 움직여야 되는데 온도를 올리면, 내려오거나 올리면 꼼짝을 안 해, 꼼짝을 안 해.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, 응, 내려오고 있는데 꼼짝을 안 해. 에어컨 쪽으로 가가지고 죽어버리는 겁니다. 음, 그 히터, 히터만 안 나오지. 이제 움직이죠. 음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저도 베라크루즈, 여도 베라크루즈, 예? 이 차도 베라크루즈. <laughs> 베라크루즈만 세 대 들어왔어요. 에어컨이 쪽에서 고장 나가지고 부-, 붙었죠. 풍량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가 안 켜주노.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가 에어컨 쪽으로 가가지고 고착이 된 거라. 그래 놓으니까 온도차가 히터가 저쪽 조속이 안 나오죠. 조속이. 그래서 참 알면 별거 아니고 모르면 어려운 게 참. 이 차 중고차 타셨다네. 십삼 년식 십팔만 킬로. 차 깨끗하네요. 좋네. 딱 엔지가 나는 저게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공조기 밑에 내려오는 거 저거 바로 아웃시킵니다. 우리는. 나 저거 싫던데. 중고차 살려면 나 저거 딱 바로 아웃시킵니다. 그냥 막 순정랩이나 순정 그거 쓰는 게 낫지. 이상하게 저런 걸 개조해 놓은 거 별로 안 좋더라고. 어, 막 올라가네. 삼십삼 도, 삼십이 도, 어, 이상 없습니다. 완료됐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올라왔죠? 네, 아까 전에 안 올라갔는데 올라갔죠? 운전석 수리해가지고 출고합니다. 별거 아닌데 안 나오면 좀 그거 하죠.
베라크루즈만 세 대입니다. <laughs> 끝. 한강이죠, 한강. 요즘 자주 걸리네, 자주 고장이.
에이가 이럴 거꾸로 한다. 온도 조절 액추에이터 어, 교환하러 와가지고 어? 바닥에 새어나왔더만 밑에 기름이 있을 때 우리 공장에 바닥에 기름이 있으면 기름을 항상 닦아놓거든요. 제가. 이거는 미끄러져 사람들이 어, 다칠 수도 있고. 근데 차를 뺐는데 어라? 바닥에 기름 새네. 그 차주분한테 얘기했더만 한번 닦은 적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그래서 밑에 보니까 은근하죠. 요즘 자주 걸리네 S two 엔진들. 다 됐습니다. 노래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슈 한번 걸어볼게요. 오일은 정량으로 있습니다. 조금 셋째도 많이 보았는가 정량으로 있네. 네. 요즘 이게 항상 물어봐. 부품을 알아보고 난 찾아.
기름이 샌다.